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자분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의 한 대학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미국인 교수 엘라라고 합니다. 저는 결혼을 하고 오 년 후 남편을 교통사고로 잃었어요. 그래서 딸아이를 혼자서 지금까지 키우고 있죠. 물론 지금은 딸 엠마가 고등학생이 되어 혼자서도 잘 크고 있지만 그녀의 어린 시절은 분노조절장애를 가지고 있을 만큼 문제가 많았습니다. 일과 육아를 병행한다는 것은 저에게 큰 과제나 마찬가지였죠. 저는 친부모님과 시부모님께 저 혼자서도 아이를 멀쩡히 육아할 수 있다고 호언장담을 하곤 했죠. 근데 싱글맘의 인생은 정말 기구하기 짝이 없더군요. 다른 집 자식들은 아이가 순하기라도 해서 육아가 덜 힘들다고 하던데 엠마는 성질 아주 고약했답니다. 뭐 하나에 꽂혀서 분노를 하기 시작하면 울고 불고 난리가 나서 어디 마트 한 번을 마음 편히 같이 갔다 온 적이 없었거든요. 그때 엠마의 나이가 여섯 살 정도 되었으니 참말을 안 들을 때긴 했죠. 어느 날에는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다가 수도 없이 전화가 오던 날이었어요. 여보세요? 엠마 어머니 되시죠? 지금 엠마 때문에 정상적으로 아이들을 가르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얼른 아이를 집에 데려가 주시겠어요? 저는 속으로 너무 짜증이 났어요. 아이가 울고 화를 내고 분노를 조절 못하면 그것을 조절하여 가르치는 것도 유치원 선생님이 해야 할 일이 아닌가요? 하지만 저는 이런 짜증을 그 선생님에게 드러낼 수는 없었답니다. 아무리 그렇다 해도 어쨌든 다른 원생들에게 피해를 주는 일이었으니까요. 친부모님과 시부모님은 제가 사는 주와는 멀리 떨어진 곳에서 살고 있었기에 전부 제가 해야 하던 몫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다른 사람에게 맡길 수는 없잖아요. 그렇게 저는 자주 학교에서 반차를 쓰고 조퇴를 하여 엠마를 데리고 집에 가곤 했었죠. 그 시절에 저는 영혼이 반쯤 빠져나가 있던 로봇과도 같았답니다. 당연히 아이를 다그쳐도 봤죠. 엠마 그만해, 이러면 안 돼. 그만 울어. 대체 뭘 잘했다고 이렇게 화내고 떼쓰고 엄마를 힘들게 하는 거야? 너 때문에 일도 못하고 내 일상이 다 망가져 버렸다고. 저는 그 맘때 제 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아이를 밖에다가 내다버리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었으니 제 상태가 어느 정도였을지 예상이 되시겠죠? 저는 참다 못해 결국 마음의 병까지 얻어 정신상담 치료까지 받았답니다. 아이가 보기가 싫고 내 배로 낳은 딸이 너무 싫다는 것을 인지한 순간 뭔가 내가 이상하다고 느꼈기 때문이죠. 그런데 상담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하더군요. 많은 어머니들이 육아와 관련된 문제로 방문해주세요. 엘라, 그럴 때는 또 다른 어머니들이 소통하는 커뮤니티에 가입해서 서로 고민을 나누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답니다. 저는 상담 선생님의 말을 듣고 바로 우리 동네에 있는 맘카페에 가입하게 되었어요. 그곳에 가서 제가 그동안 엠마 때문에 받아왔던 스트레스를 토로하니 모두들 저를 위로해주고 포옹해주더군요. 심지어 저보다 더 심하게 스트레스를 받는 어머니들도 많았답니다. 그 커뮤니티를 다닐수록 제 마음이 조금씩 치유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엠마의 소리 지르고 분노를 일삼고 떼쓰고 우는 그런 문제 행동은 여전했답니다. 그러다가 자폐를 가지고 있는 자신의 아이를 대학까지 보냈다는 한 어머니를 찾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의도적으로 그녀와 친해지려고 다가갔고 그녀 또한 성격이 좋아 저를 흔쾌히 친하게 대해주었답니다. 엘라, 자폐를 가지고 있는 내 아이가 일반 대학에 들어가기까지 효과적인 도움을 준 한국인 할머니가 한 명 있거든요. 이분은 우리 주에서도 실력 있기로 소문난 전문 베이비시터예요. 한번 소개해 줄까요? 저는 그동안 sitter를 고용하지 않고 파트타이머로 한 번씩 필요할 때 고용해서 썼던 게 다였답니다. 왜냐하면 남 손에 제 딸을 맡기기가 너무 무서웠기 때문이죠. 게다가 인종이 다른 한국인이라면 제 딸이 오히려 더 거부 반응을 일으키지 않을까 걱정도 되었죠. 하지만 그녀의 적극적인 추천에 혹시나 엠마의 분노조절장애가 케어가 되지는 않을까 해서 저는 그 제안을 수긍했답니다. 그 한국인 할머니 베이비시터의 이름은 안나리였습니다. 한국 이름으로는 이덕자라고 하더군요. 예상했지만 덕자 할머니와 엠마의 첫 만남은 너무나 찬바람이 숭숭 불었답니다. 저는 그 두 사람이 처음 대면했을 때 싸늘한 공기를 아직도 잊지 못해요. 안녕 엠마. 나는 앞으로 너와 함께 있을 안나 할머니란다. 덕자라고 불러도 괜찮단다. 이러면서 생전 처음 보는 묘한 눈웃음을 치시는 게 아니겠어요? 할머니의 인사를 듣자마자 엠마는 이렇게 말했어요. 얼굴이 노랗고 못생겼어. 늙은 사람들 이상한 냄새 날 것 같아 싫어 엄마. 저 할머니 어서 치워. 엠마의 입에서 이런 버릇없는 소리가 나오자마자 저는 그녀를 여느 때와 다름없이 큰 소리로 혼내기 시작했어요. 할머니에게 어디 그런 못된 말 버릇이야, 너 진짜 혼나볼래? 이렇게 말하고는 한 번씩 아이를 훈육할 때 쓰는 얇은 막대기를 찾아다녔어요. 그런데 그 순간 덕자님이 다가오더니 저를 진정시켰고 딸 엠마에게 무표정을 지으며 말했어요. 그래서? 엠마, 너가 이 할머니가 싫다고 해도 할머니는 내 옆에 계속 있을 거란다. 내가 암만 떼를 쓰고 화를 낸다고 해서 할머니는 떠나지 않아. 알겠니? 아마 너가 나에게 맞춰보는 연습을 해보는 것이 좋을 게다. 강한 어조로 이렇게 말하고는 마지막에는 그 오묘한 눈웃음을 또 보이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속으로 생각했죠. 이 할머니 보통 내공이 아니구나. 그래, 한번 믿어보도록 하자. 그리고 덕자 할머니는 우리 집에 상주하면서 아이의 교육을 별도로 시키기 시작했어요. 특이한 점은 아이에게 한국식 음식과 채소를 계속해서 먹이는 것이 아니겠어요? 아이는 미국식의 기름지고 단맛에 적응이 되어 있어서 물론 한국식 음식을 싫어했었죠. 하지만 아이가 떼를 쓰고 다른 음식을 찾는다고 해서 덕자 할머니가 물러설 분이 아니었죠. 배가 고프니까 엠마는 한국식 된장국, 미역국이나 갖은 쌈 채소들을 먹곤 했답니다. 어느 날은 제가 아주 중요한 해외 교수 세미나 미팅 때문에 이 주일간 유럽으로 갔어야 했을 때였어요. 물론 딸 엠마가 걱정이 되었지만 저는 덕자 할머니를 믿고 유럽으로 떠나게 되었죠. 이 주간 업무 때문에 정신이 없어 딸 엠마에 대한 걱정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외 세미나를 마치고 집으로 복귀했을 때였습니다.
제가 집 출입문을 열자마자 엠마가 달려오며 저에게 머리를 숙이며 인사하는 게 아니겠어요? 어머니, 다녀오셨어요? 저는 딸의 백팔십 도 바뀐 예의 바른 모습에 순간 얼어붙어 버렸죠. 또한 기존의 공격적인 행동과 분노도 보이지 않았어요. 물론 아이가 긍정적인 부분으로 말과 행동이 바뀐 것은 좋았지만 한편으로 너무 걱정됐죠. 내가 없던 이 주 동안 덕자 할머니가 아이를 강압적으로 때리며 훈육을 시킨 건 아닐까 싶어서요. 너무도 걱정스러운 마음에 저는 바로 안방 컴퓨터 책상에 앉아서 설치해놓은 씨씨티비 홈캠을 열어보았답니다. 저는 두 시간 동안 그 홈캠을 보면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일단 덕자 할머니는 아이를 아침 칠 시가 되면 일어나게 했고 팔 시가 되면 아침 식사를 골고루 먹게 했어요. 그리고 하루 일과를 매일 똑같이 규칙적으로 짜놓은 것 같더군요. 그리고 아이가 발광을 해도 그녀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이를 침착하게 기다리는 모습이 보였어요. 덕자 할머니가 무표정으로 엠마의 눈을 지그시 바라보고만 있었죠. 씨씨티비 속 할머니의 눈빛에는 강렬한 의지가 느껴질 정도로 활활 타오르고 있더군요. 엠마가 계속해서 떼를 써도 시종일관 반응하지 않고 무시하는 태도를 보였어요. 그리고 한 한 시간 동안 아이가 울고 불고 난리를 혼자 떨었으니 체력이 떨어져 지쳐 가만히 있게 되더군요. 그때 덕자 할머니는 천천히 아이에게 다가와 꽉 안아주며 등을 다독여주고 말하더군요. 화를 내느라고 힘 많이 뺐을 텐데 고생했다 엠마. 하지만 너가 밤을 새며 울었어도 할머니는 물러서지 않는단다 알겠니? 시종일관 아이를 무시하다가 아이가 제풀이 나가 떨어지니 그제서야 온화한 미소로 아이를 포옹해주는 할머니의 모습이 너무나 신기했답니다. 또 놀란 것은 기존에 엠마가 가지고 있던 아토피와 같은 피부염증들이 싹 다 사라진 게 아니겠어요? 저는 너무 놀라서 덕자 할머니에게 가서 아이의 훈육법과 아토피 치유와 관련해서 이것저것 물었죠. 그러니 덕자 할머니는 따뜻한 미소를 띠며 제게 말했어요. 아이가 발광을 해도 침착하게 기다려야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부모가 감정을 잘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어린 나이에는 모방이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아주 잘해요. 만약 부모가 감정을 잘 다스리는 법을 아이에게 보여준다면 아이 또한 그것을 배워서 익힌답니다. 또한 어린 아이들은 분노 발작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분노 표출로 인해 자신의 감정을 어른들에게 납득시키려 하죠. 하지만 이때 아이의 분노를 받아주고 어쩔 줄 몰라 하잖아요. 그러면 그 분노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할 때마다 일으키게 됩니다. 부모를 자신의 밑에 두고 군림하는 거나 다름없죠. 이때는 그 분노를 무시하여 아이로 하여금 나의 분노 발작이 효과가 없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만들어야 해요. 그리고 아이의 분노의 원인을 읽어주려고 부단히 노력해야 하며 단호하게 훈육하는 것을 빼놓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체벌 없이 아이를 부모가 잘 다룰 수 있게 된답니다. 아, 그리고 아토피는 미역국과 된장국을 먹여서 아마 나아졌을 거예요. 미역과 콩이 피부질환에 좋거든요. 어린 나이 때부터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먹이면 안 되겠죠? 저는 덕자 할머니의 전문적인 지식과 아이에 대한 효율적인 육아법을 듣고 엄청난 신뢰와 감정이 들었답니다. 그 이후로 엠마의 공격적인 성향은 거의 완치가 됐을 정도로 호전이 되었고 유치원에서도 달라지기 시작했죠. 친구들에게 베풀 줄 알고 잘 어울리기 시작했답니다.
예의와 건강을 중시하는 한국인의 성향 때문인지 한국인 할머니가 그런 부분을 전문적으로 아이에게 가르쳐 준 것 같아요. 덕자 할머니는 그 시절 사 년간 아이를 케어하고 아이가 완벽히 치유된 것을 확인하고는 일을 그만두게 되었고 지금은 한국으로 갔다고 소식을 들었답니다. 할머니가 너무 그립고 보고 싶네요.
엘라님의 사연 잘 들었습니다. 딸 엠마 때문에 골머리를 아파하다가 한국인 할머니를 만나고 그 문제가 해결되었군요. 참 다행입니다. 지금까지 왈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